십구 장. 자기의 온전함 속에서 걷는 가난한 자가 입술이 삐뚤어지고 어리석은 자보다 나으니라. 또한 혼에게 지식이 없으면 그것은 좋지 아니하며 발이 급한 사람은 죄를 짓느니라. 사람의 어리석음이 그의 길을 굽게 하고는 그의 마음이 주를 향해 안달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들을 만드나 가난한 자는 자기 이웃으로부터 격리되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거짓말하는 자는 피하지 못하리라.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호의를 간청할 것이요 선물을 주는 자에게는 모든 사람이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모든 형제들도 미워하거든 그의 친구들이야 얼마나 더 그를 멀리하겠느냐. 그가 많은 말로 그들을 따라갈지라도 그에게는 그들이 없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혼을 사랑하나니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얻으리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는 망하리라. 즐거움은 어리석은 자에게 어울리지 아니하며 종이 통치자들을 다스리는 것은 훨씬 더 어울리, 어울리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의 신중함이 그의 분노를 늦추며 범법을 간과하는 것이 그의 영광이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울부짖음 같으나 그의 호의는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아버지의 재앙이요 아내의 말다툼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들에게서 상속받지만 분별 있는 아내는 주로부터 오느니라. 게으름은 깊은 잠에 빠지게 하나니 빈둥거리는 혼은 굶주림을 당하리라. 명령을 지키는 자는 자기 혼을 지키지만 그분의 길들을 멸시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께 빌려드리나니 그가 베푼 것을 그분께서 그에게 다시 갚아주시리라. 소망이 있을 동안에 내 아들을 징계하되 그가 운다고 네 혼이 회초리를 아끼지 말지니라. 크게 진노하는 자는 형벌을 받으리니 내가 그를 구출할지라도 반드시 또 그 일을 해야 하리라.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으라. 그러면 네가 내 마지막 끝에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주의 뜻 그것이 서리라. 사람에게서 바랄 바는 그의 친절함이요 친절함이며 가난한 자가 거짓말쟁이보다 나으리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은 생명으로 이끄나니 그것을 지닌 자는 흡족히 지내고 해악으로 징벌을 받지 아니하리라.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품에 감추고 그것을 다시 자기 입으로 가져가려 하지도 아니하느니라. 비웃는 자를 때리라. 그러면 단순한 자가 주의하리라. 명철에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러면 그가 지식을 깨달으리라. 자기 아버지를 피폐하게 만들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는 수치를 끼치며 치욕을 가져오는 아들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들에게서 떠나 잘못을 범하게 하는 훈계의 듣기를 그치라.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증인은 판단의 공의를 비웃고 사악한 자들의 입은 불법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비웃는 자들을 위해 예비되어 있으며 채찍은 어리석은 자들의 등을 위해 예비되어 있느니라. 이십 장. 포도주는 조롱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날뛰게 하는 것이므로 누구든지 그것들에 의해 속은 자는 지혜롭지 아니하니라. 왕의 두려움은 사자의 울부짖음 같으니 누구든지 그의 분노를 일으키는 자는 자기 혼을 대적하여 죄를 짓느니라. 사람이 다툼을 그치는 것이 존귀가 되지만 모든 어리석은 자는 참견하려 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춥다고 발을 밭을 갈지 아니하리니 그러므로 그는 수확때에 구걸할지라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계략은 깊은 물 같으나 명철한 자는 그것을 길어 내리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의 선함을 외치지만 누가 신실한 사람을 찾을 수 있으리요. 의인은 자기의 온전함 속에서 걷나니 그의 지식들이 그를 따라 복을 받느니라. 심판의 왕좌에 앉아있는 왕은 자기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누가 이르기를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으니 나는 죄에서 떠나 순결하다 할 수 있느냐. 서로 다른 추와 서로 다른 되, 그것들은 둘 다 주께 똑같이 가증한 것이니라. 아이의 경우에도 그가 행한 것들에 의해 그가 행하는 일이 순수한지 옳은지 사람들이 아느니라. 주께서 듣는 귀와 보는 눈, 그것들 둘 다를 만드셨느니라. 잠을 사랑하지 말라. 내가 가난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네 눈을 뜨라. 그러면 내가 빵으로 만족하리라. 사는 자가 형편없다 형편없다 하고 말하지만 자기 길로 가서는 자랑하느니라. 이 땅에 금도 있고 루비도 많지만 지식의 입술은 귀중한 보석이니라. 낯선 자를 위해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고 낯선 여자를 위해 보증선 자에게서 담보물을 취하라.
속여서 얻은 빵이 사람, 사람에게 달지만 나중에는 그의 입이 모래로 가득하리라. 모든 목적한 바가 의논함으로 굳게 세워지나니 좋은 충고를 가지고 전쟁하라. 소문을 퍼뜨리는 자처럼 두루 다니는 자는 은밀한 일들을 드러내나니 그러므로 입술로 아첨하는 자와 상관하지 말라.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면 그의 등불이 깜깜한 어둠 속에서 꺼지리라. 처음에 서둘러서 상속재산을 받을 수 있으나 그것의 끝은 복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하기를 내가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주를 기다리라. 그분께서 너를 구원하시리라. 서로 다른 추는 주께 가증한 것이요 거짓된 저울은 좋지 못하리니라. 사람이 가는 것은 주에게서 나오나니 그런즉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깨달을 수 있으리요. 선한 뒤에 물어보는 것은 거룩한 것을 삼키는 사람에게 올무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사악한 자들을 흩으며 그들 위로 바퀴를 가져오느니라. 사람의 영은 주의 등잔불이므로 배의 모든 속 부분들을 살피느니라. 긍휼과 진리가 왕을 보존하며 그의 왕좌는 긍휼로 떠받쳐 지느니라. 젊은 자들의 영광은 그들의 힘이요 늙은 자들의 아름다움은 흰머리니라. 파랗게 멍든 상처는 악을 깨끗이 없애나니 이와 같이 채찍도 배의 속 부분들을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